여성들의 시각에서 보면 성경을 읽을 때 좀 마음이 좀 불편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. 남녀를 차별하는 것 같고 남성 우위를 지지하는 것 같은 그런 내용이 나올 때마다 마음이 좀 불편해질 수 있어요. 오늘 본문에 계속 반복되고 있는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남편에게 순종하라입니다. 그리고 외모를 꾸미는 것을 꽤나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처럼 들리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. 심지어 남편을 내 주인이라고 불렀던 사라의 예를 들면서 모든 아내들이 본받아야 될 귀감으로 그렇게 추천하고 있어요. 성경을 오고 오는 시대의 모든 하나님 백성이 믿고 따라야 될 진리의 말씀으로 받는다면 이게 조금 당황스러울 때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런데요, 우리가 성경에서 어떤 주제를 접하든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. 그 주제에 대해서 성경 전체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에요. 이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원리 두 가지가 창조 질서와 복음입니다. 부부관계 혹은 남녀관계라는 주제도 마찬가지예요. 자, 먼저 창조 질서의 차원에서 한번 볼까요?